여러분, 오늘날 서점을 가 보십시오. 소망으로 꿈을 꾸고 행동으로 그 꿈을 이루는 자기 개발서에 대한 책들이 쏟아 넘칩니다. 그 책들을 통해 얻는 유익들이 분명 있습니다. 근데 그 책들이 간과하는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소망이 진짜 소망인지, 내 인생을 걸어도 되는 소망인지에 대한 점검이요. 여러분, 거짓 소망에, 흔들려 버릴 소망에 내 인생을 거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줄 아십니까? 나치가 세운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대학살의 대명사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무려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가스실에서, 그리고 그 열악한 환경 속에 배고픔과 전염병 속에서 희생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은 아우슈비츠에 대한 흥미로운 기사 하나를 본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크리스마스부터 그 다음 해인 천구백사십오 년 새해까지 수많은 유대인들이 갑자기 죽임을 당한 겁니다. 조사를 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가스실로 끌려갔거나 그 사람들 가운데 전염병이 돈 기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한 가지 소문이 돌았던 겁니다. 올 크리스마스에 석방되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소문이 그 아우슈비츠 안에 돌았던 겁니다. 그 소문을 듣고 암흑과 같은 그 캄캄한 수용소에서 하루하루를 버틴 겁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곧 볼 수 있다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제 곧 집에서 볼 수 있다는 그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크리스마스까지 그 악몽과 같은 수용소의 삶을 버텨낸 겁니다. 근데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새해가 밝았는데도 석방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알고 보니 그들이 들었던 그 소문이 헛소문임을, 그들이 붙잡았던 그 소망이 거짓 소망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러자 전염병이 돈 것도 아니고 수많은 인원이 가스실로 끌려간 것도 아닌데 평소와 동일한 삶의 형태였지만 시름시름 앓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죽음을 당하더라는 겁니다. 키에르케고르의 말처럼 절망은 정말로 사람을 죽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걸어서는 안 될 것에, 거짓 소망에 내 인생을 걸고 사는 것만큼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무슨 소망을 붙잡고 사십니까? 오늘 하루를 버티게 만들고 지금은 힘들지만 내일을 꿈꾸며 오늘 하루를 견디고 인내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립니다. 그 소망이 진짜임을 분명하게 확인하셨습니까? 그 소망이 절대로 멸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확실한 진짜 소망이라는 것을 여러분 철저하게 점검하셨습니까? 바울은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왔습니다. 복음은 영어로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할 진짜 소망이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우리 자막 보며 함께 읽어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복음이 주는 소망은 절대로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소망이 가짜이고 거짓임이 판명되어 우리를 절망으로 이끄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복음이 가져다주는 소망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 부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엄청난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쏟아 부어지는 일이 이제는 우리에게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부자 되고 건강해진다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오염된 거짓 싸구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음을 전합니다. 성경이 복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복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쏟아 부어지는 일이 실제로 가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까 영상의 그 남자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 엎드려 울고 있는데 눈을 떠보니 하나님이 나를 업고 가시는 겁니다. 세상의 수많은 공격 앞에서 내 인생이 망가지는 것처럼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일어나 보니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견고한 성읍이 돼서 내 삶을 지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경험되고 깨달아지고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쏟아 부어질 때 다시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이 쏟아 부어지는데 그래도 못 일어날 인생이 있습니까? 그래도 회복 안 될 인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고 그 사랑이 때마다 시마다, 때로는 절망의 터널을 지날 때, 때로는 너무 힘들어 눈물 질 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마음에 쏟아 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한다. 복음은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한다. 복음은 지식 조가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은 우리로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합니다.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요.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 부어지는 그 사랑의 관계요.